잠깐 잘 됐네.
가자. 배고파? 응? 먹을 거 없어. 먹을 거 없어.
잠깐 잘 됐네. 또 있는데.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러지?
맛있다.
못 찾아서 마트에 샀어.
팽이버섯만 먹어도 맛있네.
전구지 엄청 늦게.
응.
맛있다, 야.
엄마 맛있나? 응. 먹고 콜라 먹지 마. 녹차 마셔, 녹차.
씻어야 되니까 안 돼. 이거는 뭐 화장도 하나 줘봐. 양말아. 양말이다.
게장,
<laughs> 여기서 한다고?
게장이 갖고 왔나? 갑자기 곱창 먹다가 게장이가.
응. 이제 고춧가루 넣고.
이 쬐끄맣게가 진짜 맛있는데.
이게 돌게야, 이거 돌게. 돌 속에서 산다 해서 돌게야. 땡초. 게장을 깔짝깔짝 먹지 말고 야무지게 먹어야 된대. 이 무지하게 비싸대. 깨소금.
장이라다.
뭐다냐 그렇게 말고야. 이렇게 젓으라고. 왜 이라고 있니? 깨무락지를 이래 젓어야지.
이러고 며칠 숙성을 해야 되나?
아니, 바로 먹으면 돼.
어저께 내가 간장을 부어놨거든. 씹어 먹으란 게 아니고 양념을 핥아 먹으라고.
응.
몸에 좋을수록 안
근데 콜라는 진짜 아니다. 이거 먹고 콜라 먹으면은.
그래도 우짜기 먹으면 무지하게 맛있는데.
아니, 치즈 곱창 좀 넣어라.
먹어야지.
맛있다.
알람.
어.
뭐?
시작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허리야 해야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정상적으로 알아. 난 이거는.
일단은.
구독과 좋아요.
아니, 잠깐.
내라.
시민 여러분 해봐. 시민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과 감사요. 아이고, 허리야. 아이고, 허리야. 우리 대나무 잡고 작두 타러 갈까?